이 개자식아, 네가 언제까지 들춰낼 것이냐, 개자식아. 말했잖아, 들춰내면 죽인다고, 이 개자식아.
죽어도 사는 것이 믿는 백성들이다 이놈의 새끼야.
아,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와서 지옥에 떨어지는데 이 자식아, 네가 뭐라고 자꾸 들춰내는 것이냐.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미혹당하고 속아야지 지옥에 떨어지는데 왜 이렇게 들춰내는 것이냐. 개자식아, 나 좀 살자, 이 개자식아. 더 미혹돼야 되는데, 더 많은 사람들이 미혹돼야 되는데 이 자식아, 왜 들춰내고 지랄이란 말이냐, 이 개자식아. 내가 말했잖아, 이 개자식아. 왜 사이를 들춰내는 것이냐, 이 개자식아. 이 쌍놈의 새끼야.
믿지도 않을 것이다 이놈아.
안 믿기는 뭘 안 믿냐, 이 새끼야. 하나님의 믿는 백성들이 갸우뚱하거든. 이런 거 같고 저런 거 같고. 근데 판단이 섰단 말이다, 이 자식아. 이 개자식아.
그렇게 수없이 지옥에 끌어가면서 뭐 말이 많아 이놈아.
그게 나의 임무다, 이 자식아. 이 개자식아.
나도 나의 이게 임무다.
너의 임무는 네가 누누이 네 입으로 고백했듯이 예수를 위해 죽는 것이 너의 임무가 아니더냐, 이 개자식아.
그래, 복음을 위해 죽는 게 다 임무다.
야, 이 새끼야, 그냥 예수를 위해 죽는다고 똑똑히 그냥 말해. 직설적으로 이 개자식아. 돌려서 얘기하지 말고 이 쌍놈의 새끼야.
죽는 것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야 죽을 힘이 생기는 것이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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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하고 인연 좀 죽어라, 이 개자식들아, 이 연아.
그저까지 끌어간 영혼도 못 알아도 그거 이놈아 난리야.
제발 제발 지옥에 오라. 이야, 이 자식아, 제발 지옥으로 떨어져라, 이 자식아. 제발 지옥으로 오란 말이다, 이 자식아. 이 개자식아.
지옥을 왜 가는데 이놈아.
이리로 좀 와봐라, 이 자식아. 내가 요리 좀 해줄 테니 내가 머리부터 싹 서서히 서슬로 아주 아주 서서히 난도질을 해줄 것이단 말이다, 이 자식아. 아주 아주 즐기면서 너의 눈을 파가지고 내가 서서히 먹으면서 내가 즐길 것이단 말이다, 이 개자식아. 나 루시퍼에게 오라. 내가 너에게 많은 상금을 줄 것이다. 어떠냐, 이 자식아. 이 땅에서 너에게 많은 상금을 줄 것이다. 나 루시퍼에게 경배하며 너에게 많은 돈과 명예와 많은 영혼들이 너에게 몰려올 것이다. 나 루시퍼에게 경배하라, 이 개자식아.
하나님께 경배하라 이놈아. 피조물 주제에 무슨 경배를 받는단 말이냐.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면 할수록 너희들 하나님의 믿는 백성들이 더욱더 핍박을 받는 것을 모르더냐, 개자식아.
핍박을 통하여 상이 기록되는 걸 모르더냐. 나는
핍박 때문에 많은 자들이 예수를 버린지 모르더냐, 개자식아.
그것은 바람에 난 개와 같은 자고 핍박을 받으면 더 믿음이 더 강해지는 것이다.
하! 과연 그럴까? 많은 자들이 너와 같이 큰 소리를 쳤지. 그러나 핍박이 몰려올 때 다들 예수를 등 뒤로 하고 나 루시퍼에게 왔노라. 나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너 또한 그러길 내가 원하고 원하노라.
하나님이 갖고 계시도 이유가 없다.
개자식아. 나 루시퍼에게 오라. 내가 너에게 많은 상금을 줄 것이다. 많은 목사들과 많은 믿는 자들이 나 루시퍼를 경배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물질을 주고 그들에게 명예를 주고 또 많은 목사들에게 많은 영혼들을 내가 몰아주는 것이란 말이다.
나는 필요 없다. 하나님 한 분이시면.
하나님 한 분이시면 한 분이시면 한 분이시면 한 분이시면 한 분이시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많은 목사들이 그렇게 너와 같은 길을 갔다. 그러나 나 루시퍼에게 다시 다 돌아왔노라. <laughs> 다들 그렇게 큰 소리 쳤노라. 자, 너 또한 나에게 오라. 내가 너와 협상을 할 것이니라. 나 루시퍼는 그 누구와도 협상을 하지 않았노라. 내가 너에게 협상을 원하노라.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켜라 너도.
야, 이 자식아. 나는 기회가 없다, 이 자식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더욱더 많은 인간들을 지옥으로 끌어와야겠다, 이 개자식아.
너도 빌어봐라 이놈아.
시끄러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협상의 조건이 무엇인 줄 아느냐?
협상은 일구의 가치가 없다.
한번 들어볼 테냐?
그래 말해라.
얘를 나에게 주라. 그러면 너에게 많은 명예와 돈과 영혼들을 너희 교회에 붙여줄 것이다. 어떠냐?
필요, 필요 없다. 나는 하나님 나의 붙인 자만 같이 천국 가면 되는 것이다.
얘만 나에게 주라. 나에게 주란 말이다, 이 개자식아.
얘도 하나님 것이고 나도 하나님 것이다.
아니야. 내 걸로 만들 것이다.
이걸로 절대 만드는 일 없을 것이다.
나 루시퍼의 걸로 다 만들 것이다.
지옥이 박살날 것이다.
<laughs> 하도 나한테 속았는데 개자식아. <laughs>
너는 무슨 새 뱀자식아?
뱀이 아니야, 이 개자식아. 쌍놈의 새끼야. 내가 이 새끼야 잔챙이잖아, 이 개자식아.
너도 결국 뱀, 뱀에서 떨 때는 용으로 떨어져서 몇 번을 얘기하더니 이놈의 새끼야.
언제까지 전쟁을 할 것이냐?
전쟁은 네가 시작했지 이놈아.
네가 나를 먼저 결박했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전쟁을 선포하였노라.
내가 먼저 결박한 거냐? 네가 먼저 공격한 거냐? 네가 공격이 하나님께서 너를 결박하라고 나한테 명령하신 거지.
공격은 나는 누구든지 한다. 그러나 나 루시퍼를 결박한 자는 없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골머리가 아프다, 이 개자식아.
많이 나올 것이다 앞으로.
네가 왜 그거를 들춰놔가지고 이 개쌍놈의 새끼야.
내가 한 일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그래, 네가 한 거는 없어. 네가 한 거는 없어, 이 개자식아. 없다, 이 자식아. 그렇게 매일매일 고백해라, 이 개자식아. 그러다가 많은 자들이 가다가 그렇게 그렇게 너처럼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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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하게 가다가 다 쓰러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나 루시퍼에게 왔노라.
늘어져도 다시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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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친 것들은 딱 질색이야, 이 쌍놈의 개새끼야.
그러면 하나님의 종으로서 예수를 쳐도 누구를 치란 말이냐?
그렇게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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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많은 자들이 다 타락했다. 개자식아.
왜 타라 너한테 미혹당해도 재물을 탐하고 음란수에 빠지고 명예욕 탐에다가 큰 교회 탐하다가 다 걸려드는 거지 이놈아.
너처럼 그렇게 예수 예수 외치다가 다 타락했어. 너도 장담하지 마, 이 개자식아.
난 장담하였다. 항상 주님한테 빌 뿐이지.
하하하하. 하하하하. 과연 그럴까? 많은 대형교회 목사들이, 이 나라에 있는 많은 대형교회 목사들이 왜 타락하였더냐? 하하하하. 이유가 무엇이더냐?
욕심이다.
욕심이 무엇에서 나오느냐? 등신 같은 자식아. 욕심이 왜 나오겠냐? 물질 때문에 욕심이 나오는 거지, 개자식아. 하하하하.
니들이 미혹하지 않으면 그럴 일이 없다 이놈아.
하하하하. 많은 목사들이 지리려고 하기 때문에 거기서 나 루시퍼에게 걸려드는 것이다. <laughs>
잔인한 놈아.
너도 잔인한 놈이다, 개자식아.
내가 왜 잔인하니 이놈아.
왜? 나 루시퍼를 첫째 결박하고 둘째, 나의 졸개들, 나의 부하들을 가만히 두지 않기 때문이다, 이 개자식아!
그건 네 졸개들이 먼저 공격하니까 쫓아내는 거지 이놈아.
자꾸 나를 결박하니까 내가 올려보내는 거지, 개자식아.
주의 종이 예수의 이름으로 당연히 성도들 지켜야 할 의무가 그것이 아니냐.
그것이 의무가 아니야, 이 개자식아.
그건 무엇이냐?
돈과 명예와 음란에 젖어들고 빠져들고 그 숲속에 살며시 살포시 깊게 아주 깊숙한 음부로 들어가는 것이 목사들이 할 일이다, 이 개자식아.
너한테 왜 미혹당하는데 이놈아. 다 욕심이야 욕심.
그 욕심이 무엇이냐? 어디서 나오느냐, 욕심이.
욕심이 니들이 미혹한 데서 당하니까 나오지 이놈의 새끼야.
우리가 무엇으로 가장 미혹을 하겠느냐?
함부로 나오고
돈이다, 이 개자식아.
징그러운 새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었다는 것을 모르더냐?
돈을 뭐하러 사랑하냐 이놈아. 하나님만 사랑하면 되지. 주님 안에 다 있는데.
너도 사랑하게 해줄 것이다. 내가 너의 마음을 뺏을 것이다. <laughs>
내 마음은 하나님 것이다.
너의 마음을 나에게 주라. 내가 너에게 많은 물질을 맡겨줄 것이다.
너는 패배자다 이놈아.
나는 승리자다.
개뿌리 아버지 쫓겨난 놈.
예수님께서 오시기까지는 나는 매일매일 승리자다. 왜? 천국으로 올라가자는 아주 극소수고 지옥으로 우슬우슬 떨어진 자는 너무나 많기 때문에 나의 승리가 아니겠더냐?
주님은 그거 보지 않는다.
<laughs>
믿음 있는 자만 건지실 것이다.
그래서 숫자로 보면 내가 승리자가 아니겠더냐?
그래서 회개봉을 외치고 있는 것이다. 악한 놈들,
악한 새끼,
추잡한 놈의 새끼,
더러운 새끼,
욕심 많고 이기심 많고 교만한 놈들.
너도 한때는 그런 자가 아니었더냐?
하나님 믿지 않는 니한테 속아서 그렇지.
<laughs> 그 시절이 그립더라. 나는 알아보았노라. 어떻게 너의 하나님이 너를 이렇게 쓰고 또 장래에 너를 어떻게 쓸 것인지 나는 아노라. 그렇기 때문에 너와 인연은 초전에 박살을 내야 되노라. <laughs>
하나님은 끝까지 지키실 것이다.
누구를?
이 딸을
이 딸을? 그건 알지. <laughs>
덕정사랑 그녀 다 끝까지 지키실 것이다.
한심한 놈들.
그냥 잔소리 말고 내려가라.
내려갈 거다 이 개자식아.
지옥에서 결박과 녹는 문화 계속 들어가라 이놈아.
너는 야산을 꼭 들어갈 것이냐?
뭐?
야산을 꼭 들어갈 것이냐?
야산은 하나님이 들게 하시는 것이다. 우리가 무엇으로 들어가냐? 우리는 빈도 왔다 빈도로 갈 뿐이다.
돈도 없잖아 너희들 개자식아.
뭐?
돈도 없잖아 개자식아.
돈 가지고 들어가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들어가는 거지. 여섯 가지 하나님이 준비하시지 우리가 뭐가 있었냐 이놈아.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왜?
왜? 어마어마한 사건이 일어나니까. <laughs>
그런 사건은 다 하나님이 하시니까 우리는 도구로 쓰임만 받을 뿐이다. 우리는 내수할 만한 것도 아무도 없다. 가진 것도 배운 것도 없고 안다는 건 예수밖에 없다.
난 이 교회가 싫어.
너도 이 교회를 놓고 가라.
놓고 갈 거다 이 개자식아. 박살을 내놓고.
지옥도 풍기 박살나잖아 이놈아.
하하하하. 그러면 뭐하냐 이 개자식아. 나의 안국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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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원상복귀 되는데 개자식아.
네 졸개들 나 혹사당하지.
음, 그래도 나 루시퍼에게 굴복하지 않는 자가 없노라.
너도 언젠가는 끝장이 날 것이다. 이제 그때를 생각 지금 빌어라. 잘못했다고.
아니지. 더욱더 영혼들을 낚아채야지.
그래서 하나님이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십자가 달려 피를 물을 다 흘리신 것이다 이놈아.
그러면 뭐 할 것이냐? 많은 인간들이 나 루시퍼의 존재도 인정하지 못하고 아는 자들도 인정하지 못하고 하하하 나 루시퍼의 존재도 모르는 자들이 너무나 많고 지옥이 땅 밑에 있다는 것도 인정치 않는 자들이 많노라. 하하하 매우 기쁘노라. 하하하하.
전 세계로 알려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깨뜨릴 때 칼빈만큼 큰 파장이 일어날 것이다. 왜? 율법 속에 갇혀있는 자들이 너무나 많거든. 자기는 율법주의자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어떤 자들이 율법주의자들인지 아느냐? 아, 아주 아주 하나님을 참 믿는 것 같은 사람들.
알아라.
자기는 아주 아주 하나님을 참 믿는 것 같은, 행위로서는 아주 완벽한 바리새인, 서기관, 대제사장, 그들이 율법주의자들이다. 사랑이 없는 자들이지.
그 배후에 너희들이 서 있잖아 이놈아.
율법주의자들은 구원이 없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구원을 받았더냐 이 개자식아.
그래서 주님이 이스라엘에 오셔서 회개복을 외치시고 전도하신 것이다.
은혜의 법 아래 회개한 자들은 모두 구원이 받았느니라. 하하하. 그러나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저주를 받았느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건지실 것이다.
전 세계적으로 율법주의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따위 소리를 하는 것이냐?
니들이 교단 교리로 지식으로 다 묶어놨기 때문에 그렇지 이놈아.
그것을 묶으면 무엇이 나오는 줄 아느냐?
저주가 나오지 사망이 나오고.
그것을 합치면 무엇인 줄 아느냐? 율법이다, 이 개자식아. <laughs> 저주.
율법을 네가 쓰잖아 이놈아.
왜? 그럴싸하니까. <laughs>
데려가.
얘를 좀 더 괴롭혀야 되는데
이 괴롭힐 때마다 하나님은 이 딸의 능력을 더 주시는 것이다.
어찌 그렇게 너희 둘이 똑같은지 양날한 것들.
나는 연약한 순과 같다.
그래, 너희 둘은 여린 것 같으면서도 강함이 있는 게 내가 아주 아리송하더라.
하나님이 쓰실 뿐이다. 이제 루시퍼는 지옥으로.